야, 도훈아, 정리 좀 하자.
도훈아, 선생님께 욕하면 안 돼.
맞아, 학교에선 바로 고운말 써야지.
니네가 뭔 상관이냐.
욕을 하면 상대방이 슬퍼해.
도훈아, 그런 말에 선생님도 상처를 받는단다.
죄송합니다. 얘들아, 미안해. 욕해서 사과할게.
앞으로는 욕하지 말고 바른말 고운말을 쓰도록 하자. 알겠지?
네.
예희야, 칭찬이나 감탄을 해도 비속어는 사용하면 안 돼.
예희야, 아무리 칭찬이어도 비속어를 사용하면 상대방의 기분이 나쁠 수가 있어.
병신 X년아, 그거 하나 못해? 뭐? 뭐?
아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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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 그만. 야, 그래도 서로를 존중해야지, 어?
아, 내가 먼저 했다니까.
먼저 했잖아. 아니야, 아무리 그래도. 야, 아, 그래도 서로한테 욕을 하는 건 서로 기분 나쁘잖아. 나 서로 사과해.
아, 미안하다.
예희야, 칭찬이나 감탄을 해도 비속어를 사용하면 안 돼.
왜 씨발도 감탄사 아니야?
아무리. 예희야, 칭찬이나 감탄을 해도 비속어는 사용하면 안 돼. 예희야, 아무리 감탄이나 예희야, 칭찬이나 비속어를 해도 예희야, 아무리 칭찬이나 감탄을 해도 비속어는 사용하면 안 돼.
왜 씨발은 감탄사 아니야?
예희야, 아무리 칭찬이어도 다시 사용하면 안 돼.
왜 씨발은 감탄사 아니야?
예희야, 예희야, 아무리 칭찬이나 감탄을 해도 비속어는 사용하면 안 돼.
왜 씨발은 감탄사 아니야?
예희야, 아무리 칭찬이어도 비속어를 사용하면 상대방이 기분이 나쁠 수 있어.
아, 그래, 미안해.
야, 도훈아, 정리 좀 하자.
아, 씨발, 지네가 친구도 존나.
됐어? 됐어?
뭐하냐?
아니 뭐?
뭐하냐?
왜 안 받았어? 뭐야, 씨.